바벨론에 의해 남유다가 멸망한 이후 아이러니하게도 유다 땅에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바벨론에 의해 세워진 유다 총독 그다랴 아래 가난한 사람들은 밭과 포도원을 갖게 됩니다. 양식의 풍족함도 경험합니다. 주변 땅으로 흩어졌던 남유다 사람들이 다시 모입니다. 멸망 후 평화는 단지 남유다 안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마엘 계략으로 그다랴와 유다 사람들이 죽자 이 소식을 접한 세겜, 실로, 사마리아인들이 애도 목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옵니다. 참고로 세겜, 실로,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주요 지역이었습니다. 이미 오래전 앗수르의 침공으로 북이스라엘은 멸망했지만 여전히 그 땅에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북왕국의 멸망 후에 남왕국 사람들이 그들을 얼마나 돌봤는지 알 수 없지만 남유다의 멸망을 자초했던 남왕국 지도자들이 이 북왕국을 동일한 이스라엘로 보고 돌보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남유다가 멸망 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유다의 슬픈 소식에 애도의 모습을 보이죠. 남과 북의 관계가 일정 부분 개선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남유다의 멸망 후에 이스라엘은 이전 왕과 고관왕들이 통치했던 시절과 사뭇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이제 멸망했지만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하나님은 바벨론의 통치를 도구 삼아 이스라엘을 돌보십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남유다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를 부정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암몬의 사주를 받아 그다랴를 제거한 이스마엘을 주축으로 하는 일당들입니다. 본문 41장 1절에서 이들은 남유다 왕가 사람들이라 말합니다. 아마도 멸망의 기로에 선 남유다 왕들이 그랬듯이 이들 역시 바벨론의 통치를 못마땅하게 여기며 자신들의 살 궁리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마엘의 일당은 그다랴, 남유다 사람들, 그리고 바벨론 군사들까지 죽입니다. 또한 남유다에서 벌어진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하러 온 북쪽 사람들 일부를 죽이죠. 이스마엘 일당은 자신들이 죽인 시체를 구덩이에 던집니다. 성경은 이 구덩이가 이스라엘 분열 왕국 시기 북왕국 바아사 왕을 두려워했던 아사 왕이 팠던 구덩이임을 설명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구덩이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기록하며 이스마엘의 행동이 잔혹한 살해와 더불어 남유다 이스라엘의 화합을 가로막는, 그러니까 미래 이스라엘의 화합을 방해하는 용서받지 못할 행동임을 알려줍니다. 잔혹한 살해를 저지른 이스마엘과 그 일당들은 미스바에 남겨진 왕의 딸을 비롯해 유다 사람들을 포로 삼고 암몬으로 향합니다. 이스마엘은 왕의 딸들과 포로들을 통해 암몬과 봉신조약을 맺고 암몬의 도움으로 본인의 남유다 통치를 인정받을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의 계획은 요하난의 공격으로 수포로 돌아갑니다.
요하난은 포로를 구출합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은 암몬으로 도망갑니다. 요하난은 일단 포로는 구출했지만 고민에 빠집니다. 이미 남유다에서 벌어진 바벨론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이스마엘 무리의 반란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의 짧은 식견은 애굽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애굽으로 향하며 본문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멸망 후 펼쳐진 이스라엘 평화가 그리 오래 가지 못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며 음모를 꾸민 세력은 여전하고 통치자 공백을 지혜롭게 보완할 사람도 부족해 보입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다고 하지만 만약 그다랴가 요하난의 귀뜸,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죽이려는 계획을 꾸미고 있다는 이 말을 믿었다면 이스라엘의 평화는 당분간 유지되었을까요? 또 무고한 사람들의 죽음은 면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애시당초 그다랴가 이스라엘 총독이 되었을 때 이스마엘을 받아주지 않았다면, 그다랴가 예레미야에게 조언을 구했다면 또 어땠을까요? 어찌되었든 이스라엘 평화가 그리 오래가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분명 이스라엘 역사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성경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에 개입하시는데 이스라엘 역사는 쉽사리 평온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는 듯 보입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고백이 무색할 정도로 이스라엘은 역사의 소용돌이에서 좀처럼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역사를 주관하는 분이 맞는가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지난 상반기 독서 모임으로 진행했던 믿음을 묻는 딸에게 아빠가 라는 책에는 이와 비슷한 질문이 등장합니다. 신앙에 대해 궁금한 딸은 하나님이 과연 역사를 이끌어가는 분이 맞는가라는 대범하고 도전적인 질문을 합니다. 딸의 질문에 아빠는 여러 신학자와 신앙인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대답합니다. 역사에 남긴 의미는 당대에 알 수 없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이 역사에 개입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 하지만 결국 역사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비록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훗날 종말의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완전히 이해될 것이다. 따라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물론 이런 대답이 다소 추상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역사를 영화 관람객처럼 스크린으로 그저 시청하며 즐기는 분이 아니라 실제 역사에 개입하고 이끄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역사에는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 오늘 본문처럼 좀처럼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흔적을 찾기 힘든 순간입니다. 그럼에도 신앙을 가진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을 믿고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모든 일이 예상치 못하고 의도하지 않는 방향으로 간다 할지라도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무색할 정도로 삶이 자꾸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가더라도 모든 것이 의미 없다라는 역사의 회의주의와 단념이 아니라 여전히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선한 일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선한 마음과 선한 일이 지금은 아무런 유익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결국 값진 의미를 얻게 될 것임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